질문 나온 문제들 남은 시간 동안 좀 풀어볼게요. 예. 에프엑스가 이제 사실 부정적분을 하는 거잖아요. 예, 부정적분을 하는 건데 무슨 분수예요? 무슨 분수니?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분수냐고 물어보잖아. 분수도 모르면 되겠어요? 수학을 공부하면서? 국어를 공부하면 주제를 알고 수학 공부하면 분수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개소리예요. 예. 무슨 분수냐고. 진분수잖아. 내가 진분수의 부정적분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다고 해서 뭐? 부분분수 분해. 그러니까 부분분수 분해할 생각을 해야지. 괜찮은 것 같습니까? 예, 그래요. 예. 부분분수 분해를 어, 어, 통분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거니까. 그러면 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얼마, 엑스 마이너스 제곱분의 얼마, 엑스 마이너스 세제곱분의 얼마 이렇게 세 개로 다 쪼갤 수도 있겠지. 아, 그럴 수도 있을 거야. 근데 그래야 될 이유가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얼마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분의 얼마가 분자가 상수가 나오니까 적분이 더 쉬울 텐데? 무슨 말 이해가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통분 이전의 단계로 돌리는 거니까 부분분수 분해의 모양은 존나 다양해. 우리가 하나밖에 기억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부분분수 분해를 언제? 주로 시그마에서 상호 소거를 시키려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닌가라고 잘못 생각하는 건데 통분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거니까 원래 모양은 존나 버라이어티 하죠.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적분할 때 유리한 모양을 고르는 겁니다. 그냥. 제 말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니 그러면 굳이 무리해서 일 차까지 낮출 필요 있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얼마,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분의 얼마, 얘를 통분해서 째가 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인 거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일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쟤, 쟤는 이제 뭐 상수밖에 안 곱할 거거든. 그지? 그럼 이걸 통분 시도했을 때 이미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다 곱할 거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요. 그럼 뒤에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죠? 그래야 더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얘들이 다 뭐예요? 적분 가능인 함수잖아요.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앞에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얘겠죠? 네. 뒤에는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일이겠다. 그지? 저희는 미분하면 생긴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적분상수를 더해야 되는데 에프 영은 삼이다 있잖아요? 영 넣어보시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어야 될 거니까 얘가 되겠네. 따라서 에프 이는 얼마냐? 일이네요.
그래서 적분할 때 이제 부분수 분해의 모양은 원래 부분수의 모양은 졸라 다양한 모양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적분하기 유리한 형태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다. 왜냐면 통분 이전의 상태였으니까 뭔지 또 어떻게 알아요? 누가 보여주지 않는 이상. 원래 이거였는데 보여주지 않는 이상 어떻게 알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걸 안다고 한들 꼭 그대로 할 필요도 없다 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넘어가도 되겠니? 이게 그 적분을 다양한 함수의 적분을 시도해보면 두뇌가 좀 버벅버벅 할 거거든. 그 정상이야. 알겠지? 선생님이 개 빠른 것 같고 존나 잘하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 들 텐데 그냥 당신들도 여기 있는 것만 충분히 풀어도 이 정도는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문제를 풀다 보면 빨라져요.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알았죠? 네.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x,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 저게 prime이라는 얘기죠. f prime x는 x 루트 ln x 더하기 오분의 일이죠. 이, 이분의 일, 일을 지날 때 적분상수를 주겠노라 이런 얘기죠. 에프이의 네제곱을 구하시오. 함수를 확정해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부정적분을 구하면 되죠. 확정적분을 구하면 되는 건데 이게 뭐예요? 치환하지 않은 치환적분이네. lnx 더하기 오를 한 문자로 치환한다고 하면 걔의 미분의 결, 결과인 x분의 일이 피적분 함수의 곱의 형태로 존재하죠. 그러니까 lnx 더하기 오를 그냥 하나의 문자로 보고 적분을 시도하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예. 그러면 에프엑스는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해보라는 얘기잖아. 실제 치환한 모양을 보여줄게. 근데 얘는 왠지 이렇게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 아니냐? 고맙다. 왜냐면 루트 t를 t에 대해 미분하면 이 루트 t분의 일이 되거든. 오원, 오원. 요즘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아침에? 그잖아. 네. 그래서 얘가 이 루트 lnx 더하기 오 얘가 돼요. 적분상수는 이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뭐가 돼야 되니까 일이 되니까 마삼이 되겠네요. 사실 이제 적분 문제 계속 풀다 보면 내가 이거 뭔 생각으로 적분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냥 미분해 보면 쟤가 나오니까 맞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직관적으로 뭐가 딱 떠오르거든. 걔를 딱 적어. 미분을 딱 해봐. 어, 맞네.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순간이 되게 많이 옵니다. 생각보다. 해보시면 알아요. 문제를 충분히 풀어보시면 알아요. 제가 사기꾼 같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문제를 풀다 보면 그냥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누구를 미분했길래 얘가 되었을까를 추측하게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런 생각이 안 든다면 문제를 충분히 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냥. 아시겠죠?
그럼 삼이 되겠죠. 그리고 문제를 충분히 풀어서 이런 단계에 올라서도 또 미적분 문제를 좀 게으르게 풀잖아요. 그럼 또 안 됩니다. 또 안 돼요. 또 풀다 보면 또 좋아져요. 또 안 풀면 또 안 돼요. 계속 왔다 갔다 하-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수능 보기 전에는 뭐 얘만 계속 하고 있을 수가 없잖아. 안 본 지 몇 달 됐는데도 여전히 여전히 잘하는 상태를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면 이제 특히 고이들은 이제 수능을 준비한다고 간주를 해보면 미적분에 뭐 올인할 수가 없어. 왜냐면 공통을 빨리 못 풀면 미적분을 풀 시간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공통을 빨리 푸는 거에 대해서 존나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적분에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쏟을 수가 없을 겁니다. 내신 끝나고 나면. 내신 끝나고 나면 미적분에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없어. 선수도 복습하느라 바빠. 어, 그러다 보면 수능 코앞이죠. 왜냐면 미적분 내신 끝나면 칠월 말이거든. 내 말 무슨 말 이해 가니? 예. 그러면 <laughs> 미적분 내신 할 때 해놓은 실력으로 거의 수능 보게 돼요. 마지막에 조금 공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미적분 존나 열심히 하면 뭐 할 거냐? 미적분 문제까지 도달하지 못하는데 <laughs> 십오 분에서 걸리고 이십 분에서 걸리고 막 시간 다 썰리다 보니까 이제 미적분 풀어야 되는데 시간 이십 분밖에 안 남아있어. 어, 실제로 고삼들 많이 그렇습니다. 그럼 미적분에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요 네 개 씻거든? 요 네 개 맞추고 이십칠 정도까지 맞추면 나쁘지 않아. 근데 세 문제 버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미적분 들어갈 때 내 생각에 최소한 사십 분 남아있어야 돼. 그러면 한 시간을 커트해야 되거든, 선수를. 한 시간 커트한다는 말이 뭐 십오 번, 이십이 번, 이십일 번 이런 애들도 되게 순식간에 풀어야 한다는 얘기야. 왜냐면 걔들한테 한 십 분 이상 쓰면 한 시간을 커트하기 힘들어요. 막 걔들한테 십오 분씩 썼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미 사십오 분 썰렸잖아. 그럼 나머지 십오 분 동안 다 푼다고? 생각보다 좀 어렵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서 미적분을 지금도 잘해두셔야 되지만 내신할 때 존나 열심히 해놔야 돼요. 내신할 때. 이게 근데 생각보다 제 마음같이 학생들이 움직여주지 않는데 학교 선생님들이 교재를 찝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수능 준비를 시키고 싶은데 애들이 온몸으로 거부해요. 선생님 우리 학교는 이 교재에서만 나온대 이지랄하면서. 개빡칩니다 진짜. 안 찝어줬으면 좋겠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 만족시킬 때. 음, 얘도 지금 이제 에프엑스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에프엑스를 구하면 이제 끝나는 건데 얘를 가지고 너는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죠? 예. 음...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저는 이제 이게 뭔지가 생각이 나면 존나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뭘까? 지훈아, 이건 뭘까?
그
나는 이걸 보자마자 선생님 얘는 f prime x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학생을 좋아해요. 예. 아, 물론 이런 생각이 안 들면 나게 해드릴 거예요. 나게 해드릴 건데 이런 생각이 들면 역함수의 미분에 대한 이해도가 존나 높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봐봐요. 발그림 대충 그릴게요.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여기 y는 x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y는 에프엑스가 있었고 여기는 모양이 좀 안 예쁘니까 여기 y는 에프엑스가 있었고 여기 y는 f inverse x, 지엑스라고 할게요. 그냥 저 위에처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 위의 점이 x, 에프엑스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거의 대응점은 반드시 뭐가 되냐면 에프엑스, x가 되잖아요. 근데 문제에서 g prime 에프엑스가 뭐냐고 물었잖아? 그럼 g prime 에프엑스는 얘 입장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야. 근데 그건 얘랑 역수 관계에 있거든. 근데 얘는 뭐냐면 f prime x란 말이야, 기울기가. 그러니까 어 저건 f prime x분의 일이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야 됩니다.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 안 들으면 역함수의 미분에 대한 이해도가 모자란 거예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쫄지 마라. 왜 쫄, 쫄 필요가 없냐. 이런 생각 못해도 문제 푸는데 아무 지장이 없게 해드릴게요. 역함수와 관련된 적분이 나왔을 때 마스터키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g의 에프엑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f의 지엑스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합성하면 항등인 거 아시죠? 얘와 얘 같다고 놓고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할게요. 그럼 g prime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g prime 에프엑스는 f prime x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얘만 써서 양변 미분하면 무조건 뭔지 알거든? 그래서 애들이 이걸 보자마자 뭘 잘 못 떠올려. 근데 그건 좋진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는 굳이 여기까지 안 오고 이 상태에서 얘가 뭔지 알았으면 좋겠다. 아, 너는 f prime x분의 일이구나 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걸 더 복잡하게 물어보기도 하거든. 졸라 복잡하게 물어보면 나도 이게 잘 안 읽혀서 나도 이걸 쓸 때가 있어. 쓸 때가 있는데 이걸 되도록이면 나중에 쓰면 쓸수록 마찬가지로 식에 대한 이해도 높아집니다. 어차피 답은 낼 수 있어요. 어차피 답은 낼 수 있는데 답은 낼 수 있지만 내가 내 머리 써서 이거 안 쓰고 한번 이게 뭔지 맞춰봐야겠다. 좀 이런 느낌으로 식을 바라보면 좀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이게 뭔지 알았다고 치면 그냥 저게 뭘로 보이냐면 당연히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누구의 미분의 결과이기 때문에 ln 절대값 에프엑스의 미분의 결과이기 때문이죠. 이해하시죠? 양변을 부정적분 하시면 에프 영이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적분상수 결정하라는 얘기잖아요. 예, 영 넣어보시면 어, 여기 플러스 일이 있어야겠네요. 좌변 일 될 거니까. 예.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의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거나 또는 에프엑스는 이의 아니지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일 텐데 어차피 얘는 안 됩니다. 왜냐면 얘는 에프 영이 일 안 나오기 때문이죠. 에프 영이 일 나오려면 얘가 돼야 돼요. 그래서 F파이는 얼마냐? 이 파이 이의 이 파이 더하기 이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역함수의 미분에 대한 이해가 좀 더 있으면 좀 더 아름답게 풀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과제는 제가 아까 정적분 최대한 풀어보시라고 과제 냈죠? 예, 마치겠습니다.